아이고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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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왜 나오셨어요? 비서부장입니다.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조절, 조절 좀 해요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예, 잠시만요. 앞길은 막아주시면 안 됩니다. 잠시만. 아이고, 후보님.
군요.
저희는 출산 장려금 나눠지 벌써 꽤 오래됐습니다.
아, 아, 올해 거 얘기를 하신 거군요. 그러니까 약간
이제 올해는 이제 추가로.
아, 추가로. 아,
이번에는 성도들 중에 추가로 오신다는 거고, 정부가 하기 전에 다시 먼저 <laughs>
네. 어. <laughs>
그 저희 교회 기록이 열세 명 난 분이 있습니다.
어머나. <laughs> 그럼 어떻게 해요?
아, 그러네요.
<laughs>
열세 명 난 한길이가 또 결혼도 안 합니다.
음.
그래서 제가 여러 번 그 건의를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결혼하면 무조건 집을 한 채씩 주자.
사실은 조정은 가능한데요.
예, 얼른 저 한 채 주자.
예.
그 임대책이 많이 있으니까. 그러니까 유럽 쪽에 보면 핀란드 이런 데서는 가, 나라에서 임대책 한 사십 퍼센트를 갖고 있어갖고 다 줍니다, 집을.
네.
주기 때문에 주고, 둘째로는 아이를 낳으면 열여덟 살까지 생활보조비를 주자.
네.
그러니까 정제 불란서는 본인이나 그러지 않고 지역아동센터라 그러는데 열여덟 살까지만 있게 하거든요.
그렇죠. 예.
열여덟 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대책도 지금 없고, 그래서 이제 저희 교수 이제 청년장학관이라 그래서 이제 영등포에다가 그 학생 저 열여덟 살 넘은 젊은이들이 와서 일 년 동안 거기서 그냥 무료로 먹고 자면서 취업 준비해서 다 취업 내보내는, 그죠?
네, 네. 네, 네.
바로 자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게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나왔거든요. 근데 현재 있는 모든 법으로도 모든 인권이 공, 평등하게 다 차, 차별받지, 우리는 차별하지 않고 그들의 인권을 존중하죠. 단 그들의 인권을 존중한다는 이유 때문에 다른 사람이 차별되면 곤란하니까 그건 하지 말자. 그 얘기인데 자꾸 자꾸 이게 좀 와준다.
준다.
맞습니다. 예.
이, 이, 이거로다가 이제 해야 되고, 마지막에 이제 그 우리 교계가 제일.